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아, 배경음악 틀면 안 돼. 그, 오늘 똥수저님께서 예, 오시는 줄 알고, 그저 급하게 우리 분홍 두더지님께서 그 시그니처를 백 개짜리 그래서 피씨 버전, 모바일 버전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서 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이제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예, 오지 않으시고 지금 모금만 보시면은 열세 개입니다. 예. 그래도 뭐 두 개, 세 개 받았을 때보다는 뭐 많이 받았긴 했지만 그 똥수저님이 안 계신 이 빈자리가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지는 하루네요. 그래서 분홍님이 만들어준 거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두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. 하나가 피씨 버전, 하나가 이제 모바일 버전인데, 예, 이렇게 백 개짜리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똥수저님께서 주로 이 백 개를 쏴주시기 때문에 예, 제가 이 백 개짜리로 특별히 예, 분홍 두더지님께 부탁을 드렸고요. 분홍 두더지님께서 예, 무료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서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. 예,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우리 오늘은 안 오셨지만 우리 다음에는 예, 시간 괜찮으실 때 예, 꼭 이렇게 들려서 예, 전용 이 시그니처 이 풍선을 느낄 수 있도록 예, 좀 그렇게 서로 상호간에 예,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못 봐서 예, 아쉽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.